네, 9월 24일 오늘 오후에 비 소식에 오전에 올라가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오후에 역시 지금 비가 한 줄기 쏟아졌습니다. 비 오기 전에 다행히 그래도 하루 이틀 팔 물량을 조금은 확보를 해놨습니다. 아이고, 비 오고 나면 오늘 내일은 또 작업이 안 되니까 하하, 이 뭐 토요일 날 또 작업할 수밖에 없겠네요. 자, 능이버섯 현재 상태가 최상입니다. 최상. 이야, 올해는 밑둥의 크기가 굉장히 튼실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올해는 우리 쪽에는 능이는 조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해안 쪽에 지금 너무나 가물어서 조금 올라오다가 지금 다 수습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륙 쪽으로, 백두대간을 끼고 있는 내륙 쪽으로 동해안 빼고 조금 많이 나와줘서 저렴하게, 많은 분들이 저렴하게 좀 드실 수 있도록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거 내리고 이제 선별을 해서 또 포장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25년도 산에서 금방 내려온 따끈따끈한 국내산 능이버섯입니다. 9월 25일 이제 목요일날 아침인데 어제 오후부터 비가 주적주적 오늘 하루 종일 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비 오기 전에 오전 작업을 해서 능이를 비 오기 전에 물량을 이제 이렇게 따왔습니다. 아, 따뜻히 좋다. 이제 어제 시간이 늦어서 선별 작업을 못했는데 지금 선별 작업을 아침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20 한 8, 9kg 정도 되겠네요. 능이버섯이 이제 조금씩 본격적으로 나오는데, 제가 지금까지 능이 하루에 제일 많이 우리가 따고 또 요 근처에 있는 분들 가져와서 하루에 한 250kg까지 제가 이렇게 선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기록이 250kg, 280kg 정도였는데 이제 물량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서 아마 이번 주말경에는 100kg는 넘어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선별 후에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지금 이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 능이가 뽀송뽀송하니 정말 좋습니다. 이야, 이제 마지막 1kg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이제 최종 마무리 개근을 할 겁니다. 이렇게 골고루 담아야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누구는 좋게 담아주고 누구는 나쁘게 담아주고 할 수가 없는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주문 들어왔는 거 보내고 또 앞으로 주문 들어올 거 오늘 하면은 오늘도 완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는 작업이 안 되고 내일 또 오후에 돼야지 산에 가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비가 아주 모처럼 잘 내려주고 있습니다. 이 비에 버섯들이 대풍이 들어서 드시는 분들은 저렴하고 또 따시는 분들도 주머니가 두둑하게 발품 판 대가가 나오기를 바라봅니다. 자, 이제 딱 1kg 박스 무게 빼고 정 1kg를 맞춰서 마지막 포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가는 지금 현재 있는 물량 28kg 18만 5천원, 18만 5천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택배 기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택배가 오늘 내일 보내고 월화 이제 4일 남았는데, 택배가 4일 안에 주문하실 분들은 주문을 하셔야 되겠네요. 이제 추석 연휴로 인해서 택배를 보낼 수 있는 기간이 한 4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빠른 시간 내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현지로, 여기가 상주시 화북면인데 화북중학교 맞은편에 있습니다. 찾아오셔도 됩니다. 여기 현지로 찾아오시든지 아니면 택배가 될 때 주문을 하시는 게 원래 신선한 능이를 받아보실 수 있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18만 5천원에 지금 현재 있는 물량만 28kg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